아, 치우님 누웠어요? 불방. 불방 다 있으세요. 한 장 산다, 한 장. 디코 안 한대요. 아니, 이게 치우님이 깜짝깜짝 놀라게 저번부터 자꾸 그 필사 교환을 막 써. 아까 1렘 때도 몹 옆에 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필사 교환 쓰자마자 죽으셨던데. 필교를 계속 잘 쓰시는데? 75%. 아까 1렘에 그랬어요. 그 마라바타에서 쫄 그거 한 마리 애드 났는데 필교 쓰고 죽으셨는데 바로. 입장하자마자 움직이지 말고 검성 보고. 아, 총명. 보호지는 켜봐. 혹시 모르겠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필교 지금 썼으니까 쿨이실 것 같은데? 아직 치우님 안 왔어요. 님들아, 저 도핑 다시. 딴 거보다 올라옵니다. 아까 보시죠. <laughs> 검성 몸 먹을만해. 움직여. 때리지 말고. 활성님. 아, 10분이야, 10분? 잠깐만, 버프. 버프가 왜 밀렸지? 스킬 쓴 것도 없는데? 살성님 피 빠지는 거 봐요. 무섭다. 밀침. 버프 밀렸어요. 아닌가? 처음 내가 안 줬나? 살살 딜. 내려치기. 보진. 정물. 치우님 거리. 속방. 분포. 안 생겼고.
똥, 밀침, 만화관리, 훼손, 용의 화염, 천천히, 분포, 쫄라와요. 흰분, 흰분 지워줘야 돼. 오케이. 범성님 딴 데로 가야 돼. 치유님 피 없다. 쫄 하나가 치유님한테 갔네. 분포. 안 맞았고. 만화 없어. 흰분 빠지시고. 오케이, 안 맞았고. 아, 맞아, 맞아. 만화 없어서. 분포. 아, 투쫄 볼 것 같아요.
삼장 상표님 추천 감자감자.
용의화염. 영구지 지금 나오면은 망하는데? 흰분 한 번 더. 쫄 한 번 더. 와, 이게 세 번 나왔어. 이 쫄이. 아직까지 괜찮아. 영굿. 하시고, 신속. 피가 너무 많다.
말쿠당님 추천 감자 감자.
분폭 빠지시고. 한 번 더. 와, 겁나 아픈데 분폭 쫄라온다. DP 먹고 오바테 속주. 그리고 차단.
엔짜님 추천 감자 감자.
영굿 영굿 빠지시고 마력회복 나한테 쓰고. 잡아 잡아 잡아. 모진 쾌유 한방. 오케이, 잡았다. 쫄.
한결님 추천 감자 감자.
아, 그래도 잡았어요. <laughs> 내 발로 잡, 내 발로. 치유님 개고수 초행 맞음. 진짜 처음인데요.
이시밍님 추천 감자 감자.
과연, 과연, 과연. 제발 아테미로 나와라. 아, 안 나왔나 보다.
모네드야 님 추천 감자 감자.
그냥 가는데요. 꽝꽝꽝. 증표네. 에헤이. 에헤이. 에이. 그지네, 그지. <laughs> 그지. 수고하셨습니다. 마석 드세요. 마석 다 먹었나?